네, 우리 이 시간 마태복음 9장입니다. 마태복음 9장 9장 9절부터 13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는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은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쫓으라 하시니 일어나 쫓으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니라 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을 보시면 이제 여기에 보면 이제 마태복음인데, 마태복음은 마태 여기에 나오는 세리가 이제 썼습니다. 이 말씀을 이제 이 복음서를 쓸 때는 세리가 아니었죠. 이제 세리였을 때 하나님 예수님께서 자기를 부르는 장면을 여기 이제 기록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여기에 보면 말씀에 보면 13절에 보면 참 중요한 말씀이 나오는데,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이렇게 써 있습니다. 죄인을 부르러 왔다 그랬을 때 이 한국어로는 좀 번역이 조금 부족한데 여기 어떻게 써 있냐? 죄인을 회개로 회개하게, 예. <clears throat> 이제 회개의 자리로 불렀다라고 이제 그렇게 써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죄인을 예수님께서 죄인과 같이 친교하려고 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제 많은 분들이 이 말씀을 보면서 어떤 자들은 그 죄인들을 이제 찾아가서 죄인들과 함께 친교를 합니다. 이제 말씀을 보고 그래서 예수님이 뭐 세리들과 또 세리들과 뭐 창녀들과 근데 거기에 이렇게 집어넣는데 여기에는 창녀들과 같이 친교하다라는 말씀은 없어요. 그리고 여기는 세리들과 죄인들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은 우리는 그들을 이제 찾아가야 된다. 그래서 그들과 그분들의 일하는 곳에서 같이 있어야 된다 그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떤 분들은 아예 그냥 뭐 술집 자리에 찾아가요. 그래서 그들과 같이 앉아서 어떤 크리스천들은 같이 또 술도 마십니다. 그 사람들이 즐기는 세상에 들어가서 막 그런 이 죄인들과 어울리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 말씀에는 그렇게 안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죄인들의 세상에 들어가서 죄인들이 하는 일들을 같이 하면서 어울리더라라는 것이 아니라, 이걸 꼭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먼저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 아들이시죠. 또 지금까지 말씀을 충분히 전하시고 또 권세 있는 자로서 말씀을 전하시고 많은 분들이 귀히 여기시더라. 그것만 아니라 많은 귀신들을 쫓아내며 또 질병을 낫게 하며 참 놀라운 일들을 많이 일으키면서 또 그런 일들을 하면서 마태를 자기가 마태를 부릅니다. 그러니까 마태의 세상에 들어가서 그래 네가 하는 일을 같이 하자, 그게 아니라 마태에게 나를 따르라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마태는 자기가 하는 일을 내려놔요. 자기가 나는 절대로 이것을 다 내려놓을 수 없습니다. 그것이 아니라 자기의 세관에서 일어나더라 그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다시는 그 일로 돌아가지를 않아요. 그리고 이제는 그 일을 떠났으니 마태의 집에 가서 거기서 같이 이제는 같이 앉아 있습니다. 그럴 때 뭘 하실까요? 죄인들이 하는 일들을 같이 할까요? 아니거든요. 주님은 항상 같이 앉아 있을 때는 가르칩니다. 말씀을 가르치고 그리고 자기를 따를 수 있는 그런 것을 가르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을 때 많은 세리들과 죄인들이 모여요. 근데 왜 모일까요? 그 이유는 마태를 불렀기 때문에 너무 신기한 겁니다. 왜냐하면 마태는 세리였는데, 아니 세리를 불러? 왜 불렀지? 그러니까 그 사연을 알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많은 분들이 예수님 같은 분은 아마 이제 이 선입견이 있을 거예요. 이제 그 전에 생각하는 것이 있을 거예요. 아니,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귀신도 쫓아내고 질병도 고치고 그리고 참 이 말씀 보니까 참 너무나 놀라운 말씀이에요. 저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은 아마 우리 같은 사람 쳐다보지도 않겠지라는 그런 마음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히려 찾아가서 부르거든요. 나와라. 같이 따라가자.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솔직히 보면 마음에 닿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입니다. 모이고 그들에게도 이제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돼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냐. 나는 지금 죄인과 같이 어울리러 왔다. 그 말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 오해를 하고 있는데 절대로 그것이 아니에요. 주님께서는 죄인을 부르러 왔다. 어떻게? 회개의 자리로, 하나님 앞에 자기의 죄를 자백하면서 회개의 자리로, 회개케 함으로 그 자리로 부르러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에서 나와라. 그래서 여기에 보면 아픈 자가 의원이 필요하다 그러죠. 그러니까 죄인을 부르러 온 이유가 있어요. 죄인으로 같이 그냥 그대로 있어라, 그것이 아니라 죄인은 지금 누가 필요하죠? 구원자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나는 죄인을 구하러 왔다. 그들을 구하러 오고 또 그들을 하나님 앞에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사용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러 왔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말씀을 하시면서 마태를 불러요. 여기서 우리가 보면 참 마태를 부른다는 게 참 신기하죠. 아마 많은 분들은 생각도 안 할 거예요. 왜냐하면 세리라는 것은 그때는 참 안 좋은 일입니다. 세리는 사기꾼들이다. 또 세리는 자기가 이 정부를 위해서, 이제 로마를 위해서 자기가 일을 하기 때문에, 로마 왕국을 위해서 일하기 때문에 참 안 좋은 일도 많이 읽고 또 거짓말도 하겠죠. 자기가 어느 정도 세금을 받아야 되는데, 그런데 자기 욕심대로 더 달라고 막 그러면서 거짓말하고, 원래 한 5% 받아야 되는데 막 15% 받고 10%는 자기가 갖고 막 그런 일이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참 세리라는 이 사람은 사람들이 볼 때 세관에 일하는 사람들은 참 사기꾼들이야, 거짓말쟁이야, 참 나쁜 사람들이야. 그런 소문이 많죠. 그렇기 때문에 세리와 같이 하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너무 거기에 대한 좀 안 좋은 말을 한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절대로 세리와 같이는 안 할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을 따른다 할 때는. 그런데 예수님은 마태에게 기회를 줍니다. 여기 보면 마태를 부른 그 자체가 마태를 녹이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마 많은 병자들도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마태도 아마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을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제가 볼 때는 나 같은 사람 예수님 관심이 있을까 그런 마음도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죄에 빠진 자들은 어느 정도 기회를 줘야 돼요. 진짜 기회가 있다라는 그 가능성을 보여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에게 와서 나를 따르라 그랬을 때 제가 볼 때는 그 자리에서 녹은 것 같아요. 아주 그 자리에서 그냥 부서졌죠. 왜냐하면 아니 어떻게 나는 이런 자인데 나를 부를 수 있습니까? 그래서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13절에 보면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기회를 줍니다. 예, 긍휼을 베풉니다. 기회를 주고 그 기회를 통해서 마태가 죄인이었는데 이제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그 기회를 줬을 때 12 제자의 한 명이 되잖아요. 아마 다른 분들은 볼 때 절대로 저런 사람은 하나님을 섬길 수 없어. 아마 그렇게 벌써 판단을 했을 겁니다. 절대로 저런 자를 아유 누가 사용할 수 있어 판단을 했을 거예요. 그렇지만 예수님은 기회를 줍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래 너는 계속 세리가 되라 그런 것은 아닙니다. 만약에 마태가 예수님 저는 계속 세리 일을 하고 저는 저를 부른 것에 대해서는 고맙지만 아니면 제가 좀 이런 일도 하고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그랬으면 예수님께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어떤 자에게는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나를 따르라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불렀을 때는 그만큼 기대를 하고 부릅니다. 그렇지만 기회를 준 것은 절대로 그냥 열심히 아주 거룩한 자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기회를 줍니다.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돌아오는 자들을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기회를 주고 따라와라. 그랬을 때 마태는 다 내려놓고 따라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도할 때 어떤 분들은 아, 저 사람은 안 돼. 벌써 판단을 해요. 여러분, 그러면 안 돼요. 그리고 아, 저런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 쓸 수가 없어. 우리가 판단하면 안 됩니다. 절대로 판단하면 안 되고 기회를 줘야 돼요. 기회를 주고 불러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분들이 계속 죄인이 되고 그냥 세상에 빠져서 있는 자들 다 괜찮다. 아니에요. 세상에 있는 자를 불러서 복음을 전하고 그분들이 주님을 따를 수 있게 기회를 줘야죠. 기회를 줬을 때 따르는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제 제자들 중에 한 명이 저도 이제 저를 따르는 이제 제자들이 있었어요. 제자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예, 다섯 명, 하여튼 몇 명이 나중에 주의 종이 됐어요. 그 중에 한 5명 넘네요. 그 중에 한 명이 제 제자 되기 전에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불렀느냐, 제가 질문을 하나 던졌어요. 근데 이제 그거는 좀 개인적인 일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질문 하나 딱 던졌을 때 저는 솔직히 깊이 생각하고 질문을 던졌어요. 그러면서 딱 질문을 했을 때 그 제자가, 그때는 제 제자 아니었어요. 그냥 교회를 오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자기는 절대로 나의 제자가 될 수 없다라고 자기는 그냥 아예 판단하고 아예 그냥 포기한 상태였어요. 근데 저는 질문을 딱 던졌을 때 저는 진짜 혹시나 그 형제가 좀 나를 따랐으면, 나와 같이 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충분히 기회를 주는 질문을 제가 던졌어요.
내 제자 될래? 뭐 그런 질문도 아니었어요. 그냥 자기 상황에 대한 그런 어떤 참 깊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 질문을 딱 했을 때 저는 나중에 이제 들었죠. 자기가 자기 마음에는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회를 준다. 자기는 그때까지 뭐 어떻게 주님을 따르고 뭐 그런 생각도 없었대요. 그런데 제가 그 질문을 던졌을 때 자기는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회를 주는 거구나. 그리고 지금 그때는 제가 전도사였거든요. 샘 전도사님이 아, 나한테 나를 부른다라는 그런 자기의 마음이 있었대요. 그래서 그때 자기가 결정을 했대요. 아, 나는 모든 걸 내려놓고 하나님을 따르겠다. 또 내가 여기에서 제자가 되고 배우겠다. 또 주의 종 되겠다. 거기까지 갔대요. 그래서 와우, <laughs> 저는 몰랐거든요. 그런데 저는 그냥 다른 분들은 그렇게 기회를 안 줬는데 저는 기회를 준 거예요. 그래서 질문을 던졌을 때, 여러분 우리가 전도할 때 또 교회로 어떤 분은 아, 저 사람은 교회로 모시면 안 돼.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회를 줘야 돼요. 어떤 분들은 우리가 초대할 때 거절한 사람 있습니다. 말씀에 보면 주님께서 비유의 말씀을 주셨을 때 왕이 잔치를 베푸는데 막 부릅니다. 거절한 사람 많았어요. 거절한 사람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어떤 사람만 부르고 아, 저런 사람들 안 돼. 벌써 우리가 판단하잖아요. 그러면 그만큼 하나님의 일을 막고 있어요. 우리는 여러분 절대로 판단하지 말고 복음을 갖고 말씀을 갖고 우리는 다 사람들에게 기회를 줘야 됩니다. 어떤 자는 자기가 죄에 빠져있기 때문에 아, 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는 포기하셨겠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 자리에 우리가 가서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기회를 줍니다. 회개하고 다시 돌아오세요 라는 그런 초대도 해야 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어떻게 역사할지 우리는 몰라요. 저도 진짜 <laughs> 제가 목회 가운데 야, 저 사람은 어떻게 죄종 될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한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나중엔 죄종이 되더라고요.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기회를 주는 통로가 돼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도 항상 기회를 줬다라는 것입니다. 기회를 주셨을 때 어부들이 어떻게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제자들 중에 한번 쭉 한번 보세요. 어부들? 어떻게 아마 예수님 다른 사람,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할 거야. 아, 진짜 주님, 기독교 세우기 위해서 훌륭한 자들이 필요한데, 아, 그러면, 좀 의사들, 변호사들, 또 비즈니스 사람들이 필요하겠지. 아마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그래서 아마 12 제자를 부를 때 그런 사람들만 찾으러 다녔을 거예요. 그렇지만 아니잖아요. 예수님께서 누구에게 기회를 주시죠? 어부들? 예, 세리? 참 이상해요. 어떻게 이런 자들을 부를 수 있을까요? 또 나중에는 이제 누가는 12 제자 중에 한 명은 아니지만 누가도 나중에는 하나님께서 이제 누가 같은 의사를 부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가 보면 이 12 제자들 중에 사람들이 볼 때는 야, 어떻게 저런 자들이 나중에 교회 감독이 될 수 있어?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렇지만 주님께서는 긍휼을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회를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주십니다. 우리에게도 기회를 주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도 전도할 때, 우리도 막 교회 초대할 때 딱 봐서 아, 저 사람은 교회에 올 만한 해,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오히려 계속 문을 열어야 돼요. 기회를 주고 막 불러야 돼요. 우리가 생각지 못한 사람들이 나중에는 예수님 영접하고 또 완전히 깨지고 저 주님 앞에 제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도 누가 마태 같은 사람을 부릅니까? 예수님이 그런 사람을 부르죠. 왜냐하면 예수님은 나는 죄인을 부르러 왔다. 자기가 생각할 때는 나다라는 사람 절대로 안 써요. 절대로 자기가 생각할 때 나는 좀 그렇게 거룩하게 내가 살고 있지, 그렇게 생각하는 교만한 자는 안 부릅니다. 예수님은 어떤 자를 부르냐? 진짜 예수님 필요한 자를 부릅니다. 우리는 여러분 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우리는 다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죄인이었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 필요하고, 지금도 우리가 너무나 흠이 많고 부족함이 많기 때문에 주님이 필요해요. 그래서 주님 필요한 자를 주님께서는 부르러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평생 주님을 따르면서 주님을 필요한 자가 되거든요.
주님의 도움이 필요하고 주님의 능력이 필요하고 주님의 생명이 필요하고 주님의 말씀이 필요하고 끝까지 주님만 의지하는 자들이 됩니다. 예. 그런 자들을 주님께서 부르러 왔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죄인들과 같이 어울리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에요. 그들을 기회를 주고 그들을 부르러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거기서 나와라. 나와 함께하라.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에게 가서 어울린 것이 아니라 여기 보면 세리와 죄인들이 주님께로 나오더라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세상에 가서 어울리려고 한 것이 아니라 그들을 부르고 그들이, 그래서 세리들과 죄인들이 마태를 부른 것을 보고 자기들도 나와서 주님 앞에 와서 같이 주님의 말씀을 들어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충분히 절대로 다른 판단하지 말고 계속 부르세요. 기회를 주세요. 문을 여세요. 어떻게 해서라도 교회로 또 주님께로 여러분 많은 분들을 모시길 바랍니다. 인도하시길 바랍니다. 누가 나중에 어떻게 은혜 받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우리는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긍휼을 베푸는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생각대로 저 사람은 안 돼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그렇지만 주님을 거절한다. 또 복음을 거절한다. 아무리 인도를 해도요, 안 와요. 그러면 어쩔 수 없어요. 말씀에는 너의 발끝에 있는 그 먼지를 털어버려라 그럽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거절하고 안 온다 그럴 때 계속 할 수는 있죠. 그렇지만 여러분, 다른 데도 기회를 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셨기 때문에 그것을 생각하시면서 우리는 항상 문을 열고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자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셨으니 우리도 어디를 가든지 주님 필요한 자들을 찾아서 주님께로 인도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신실한 말씀 교회는 참 많은 분들이 인도받아서 주님 앞으로 와서 완전히 깨지고 변화가 되고 주님을 섬기는 자들이 많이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